네, 안녕하십니까. 영성평론가 북호입니다. 이 지금 바로 이게 무엇이냐 피서가려고 샀는데 이게 굉장히 무서운 제품입니다. 이게 얼마나 무서운 제품이냐면 이걸 사는과 동시에 와이프랑 헤어질 준비도 하셔야 되는 겁니다. 왜? 그 유명한 낚시 세트가 되겠습니다. <laughs> 와이프들은 제일 무서워하는 게 뭐냐면 남자가 낚시를 한다 그러면 그때부터는 이제 그죠? 아오 아우 맥스, 아주 그냥 아우 맥스 열받는 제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어떤 세트냐면 초심자 세트입니다. 초심자. 초심자가 뭐냐면 저처럼 낚시를 처음 해보는 사람들이 사면 좋은 제품입니다. 그러니까 정리도 편하게 이 가방 안에 다 들어있다는 겁니다. 다 들어있어 아주 그냥 저렴하고 이렇게 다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열면 이렇게 어, 낚싯대하고 아, 뭐죠? 삼각대. 이것은 뭐, 뭐, 뭐냐면요. 음, 이것은 어, 낚싯대를 거쳐놓을 수 있는 삼각대고요. 이것은 원투 낚시. 초보자가 아주 쉽게 할 수 있는 낚시 원투 낚싯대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제 보호 케이스가 잘 돼 있고요. 망가지지 않게끔 해서 요거를 딱 제낀 다음에 이렇게 푼 다음에 요거를 길게 길게 늘리시죠. 좀 이게 제품이 비싼 제품이 아니라 아주 가볍습니다. 어, 가볍습니다. 길게 해가지고 이걸 캐스팅 해가지고 이 삼각대에 이렇게 놓는 거지. 놓고 릴은 여기다 꽂습니다. 여기다 아, 꼭 가볍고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릴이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으니까 여러분 이거 사면 미끼만 사면 됩니다. 미끼만 사면 되고 어, 간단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그 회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낚시를 많이 하는데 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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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게 뭐냐, 낚시를 했, 회를 드시려고 낚시를 했는데 불구하고 고기를 못 잡아서 맨날 횟집 간다는 그런 소리가 많이 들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 휠 세 개 있고 삼천 번짜리 있고 사천 번짜리 있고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세 개짜리 산 게 뭐냐면 아들 둘이 있으니까 이제 아들하고 하나씩 나눠 가지면 되고, 여기 보시면 여기 안에 간단하게 이제 할 수 있는 게 다 들어있습니다. 기본 세트는 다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열면 어디 보자. 열면 이렇게 방울도 들려있고요. 그 다음에 이게 추가 달린 거, 어, 추가 달린 것도 들어있고, 그 다음에 이제 팔 호, 팔 호 스프링도 이렇게 들어있고, 그러면서 이제 어, 이거 야간 스틱, 라이트 스틱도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분질러서 쓰면 되는 거고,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게 뭐냐면 여기 생활낚시 안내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읽어보아서 아, 어떻게 잡는지. 제가 이제 주로 갈 곳은 어디냐면 강원도, 강원도 강문항에 가서 낚시를 할 생각입니다. 다음 주에 피서 가서 낚시를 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서 저는 이제 이 세, 세트를 시켰는데 시켜놔서 보니까 이거, 이게 이제 유명한 그 초심자 세트이기 때문에 중고시장에 많이 나와 있습니다. 중고시장에서 사시면 저렴하게 아주 사실 수가 있습니다. 낚시 처음, 저처럼 처음 배워보시는 분들은 간단하게 그냥 미끼만 사서 낄 수 있는 아주 간단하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 뭐 전문적으로 할 건 아니고요. 간단하게 돼 있으니까, 간단하게 돼 있으니까 가방도 잘 돼 있으니까 이렇게 뚜껑만, 뚜껑만 여기 잘 릴 놓는 곳도 있고 가방이 아주 잘 만들어졌어요. 그 다음에 이제 요거 같은 경우는 같이 이제 세트 제품이 되어 있기 때문에 뭐가 들어있냐면 꼭 낚시만 아니더라도 예, 접, 접이식 그 의자 세트입니다. 그래서 음, 아, 아, 저 정말로 시중에 비싼 낚싯대 사실 필요가 없고 초심자는 없죠. 그래서 요거는 바로 어, 그러니까 어, 들고 갈 수 있게 편하게 가방에 되어 있습니다. 가방에 마찬가지로 아워맥스 세트, 기본 세트에 들어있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요것은 어떻게 쓰냐면 이렇게 열고 이렇게 딱 오면 아, 예, 바로 일 초 만에 펴지는 의자 되겠습니다. 일 초, 일 초! 일 초 만에 펴지는 의자가 되겠습니다. 일 초 만에 펴지는 의자. 자, 예, 일 초 만에 펴지는 의자가 돼가지고 딱 앉을 수가 있습니다. 아, 백 킬로그램까지 끄떡 없는 의자고 너무 바르게 앉아서 하고 음료수 가방에 들어있 맥주 같은 거 이렇게 딱 놓고 하면서 낚싯대 던지면서 세월을 낚아도 되고 촬영을 해도 되고 그렇습니다. 아, 잘, 잘 돼 있고요. 의자가 몇 개 들어있나 보겠습니다. 의자가 두 개 들어있나 보네요. 두 개. 차 안에서 어디 놀러 갈 때 꼭 낚시, 낚시할 때 아니더라도 여기 뒤에 보시면 이거 일 초 만에 펴지는데 일 초! 일 초 만에 펴지는 의자, 일 초! 일 초 만에 펴지는 의자고 뒤에 보면 이게 어, 아주 잘 돼 있고 튼튼하게 잘 돼 있고 여기 보면 옆에 주머니도 이렇게 달려 있고 어, 그다음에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어, 딱 앉아서 편안하게 던져놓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아.
이거는 이제 삼각받침대 이 단짜리인데 이제 저렴하죠. 요즘에 뭐 참 저렴하게 잘 만듭니다, 제품이. 그래서 요거는 이제 낚싯대를 에, 낚싯대를 원투 낚싯대 이렇게 길이 조절할 수 있고요. 예, 조절할 수 있고 이렇게 올리는 게 되어 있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이것도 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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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떻게 펴는 거죠? 하여튼 펴서 펴서 이렇게, 아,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놓고, 예, 이렇게 해놓고, 묶어놓고, 이제 낚싯대를, 낚싯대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아, 하면, 아, 되겠습니다. 이게 바로, 아, 부부 이혼할 수 있는 그 유명한 낚시 세트가 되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간 큰 남자는 낚싯대를 사가지고 걸어놓는 사람도 있어요. 아주 무서운 사람들이 많습니다. 간 큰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거 잘 모르는 사람들은 어, 뭐 그런데 이게 원래 할 때는 아이들하고 또 좋은 취미 갖겠다, 아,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그렇지만 이렇게 딱 보니까.
나를 찾고 당신을 찾아 한 송이 꽃이 되어 따스한 햇살 품으로.
어, 바람이 불어 꽃이 날리며 이 세상 온 마음 가득히 향기 가득하네.